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식사하시고 공복에는 절대 보지 마세요. 배가 부른 상태에서 편안하고 부담 없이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폰아저씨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아이고 좀 부산하죠? 네, 여기 또 왔습니다. LG Velvet, LG 모바일에서 이렇게 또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LG에서 이렇게 큼지막한 박스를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7일, 아직 LG 벨벳이 이제 15일날 나오는데 이제 미리 이제 홍보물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요 삼성에서 A51하고 A31번, A51번하고 31번이 나왔는데 지금 31번은 없고요. 요거 51번, 요거 색깔 이쁘죠? 요게 이제 5G 모델, 31번은 4G 모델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제 나온 그 아이폰 SE2하고 이 삼성폰하고 그 다음에 이 LG폰이 이제 5월 달에 이 3파전이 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LG 벨벳을 개봉하기에 앞서, 아니 뭐 개봉을 하면서 얘기를 하죠. 제가 또 이 LG 벨벳이 오늘 온라인 그 유튜브로 이제 공개 행사를 가졌는데요. 요즘 뭐 사회적 거리 두기 때문에 그 신상품 설명회는 생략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했는데 굉장히 새롭게 했습니다. 패션쇼 이 컨셉으로 했는데요. 그 유명 패션 디자이너 한혜연 씨인가요? 그분이 이제 그 기획을 해가지고 패션 모델들이 이렇게 그 벨벳 폰 네 가지 색상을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패션쇼를 아주 멋지게 했는데, 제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3월경에 그 LG의 그 홍보를 대행하는 대행사 측에서 이렇게 유튜버 분들한테 이렇게 자문을 구하는 것 같아요. 메일이 왔어요. 그 LG 그 설명회하고 삼성 설명회를 이렇게 다녀보셨을 텐데, 어떠냐고, 어떤 차이가 있고 또 LG는 어떤 점을 좀 개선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이제 자문을 구하더라고요. 그래서 통화도 했는데, 그 사실 뭐 제가 뭐 누구한테 뭐 감나라 배나라 할 입장도 아니고 사실 제 앞가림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물어보니까 그래도 대답을 했죠. 좀 잘 좀 하라고. 네. <laughs> 좀 차별화를 둬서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뭐 제가 저뿐만 아니라 뭐 물어보는 분들 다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공개를 했는데, LG 폰도 잘 돼야 됩니다. 사실 삼성하고 애플 둘이만 잘 되면 안 되잖아요. 둘이만 있으면, 둘이 있는 것보다 셋이 있는 게 더 서비스가 좋습니다. LG가 망하면 안 되는데 20분기, 그러니까 지금 4년이죠. 5년이죠. 5년. 5년 연속 적자입니다. LG 그 무선 사업부가. 그래서 이번에 오죽하면 그 G 시리즈, 참 LG 역사인데, 이 옵티머스 G부터 해가지고 이 G 시리즈, 이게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나왔던, 작년에 나왔던 이 V50, 예? 예, 이 V50도 역사의 뒤안길로 이제 사라졌잖아요. 이 G 시리즈하고 V 시리즈를 없애버리고 이제 이번에 벨벳이 나왔습니다. LG전자가 이번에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붙이긴 조금 그래서 매스 프리미엄이라고, 준 프리미엄이죠. 그래서 89만 9,800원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가격이 사실 LG 유저들이 생각하기에는 조금 고가로 나왔습니다. 올해 LG에서 출시된 모델이 3월달인가 2월달에 요게 이제 Q51이라고 중저가 모델이 나왔었고, 4월달에 이제 LG 폴더 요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5월달에 이 벨벳이 15일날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자, 한번 다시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떴으니까. LG의 이 박스의 특징은, 홍보물의 특징은 박스가 좀 요란하게 크다. 지난번에 깜짝 놀란 영상 하나 있었잖아요. 박스만 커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목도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겨울에는 유용한데 여름에는 뭐 이렇게 별로. 여기 뭐가 달려있네요. 네. 자, 한번 박박 뜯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어제 제가 다른 그 이웃의 그 매장에 갔는데 이게 와 있는 거예요. 저희 매장에는 안 왔는데. 네. 근데 그분은 20년 넘게 이제 휴대폰 매장을 했던 사람이고, 이제 저는 뭐 아직 얼마 안 되잖아요, 경력이. 화이트가 왔습니다. 물방울 디자인의 LG Velvet 굉장히 큽니다. 6.8인치. 그리고 이제 20.5 대 9의 비율로 LG Velvet 화이트 네 가지 색상인데요. 화이트, 그 다음에 그레이, 그 다음에 그린 색깔, 그 다음에 Illusion Sunset이라고 그 석양의 색깔을 나타내는 게 있는데, 하여튼 화이트가 왔습니다. 네, 포스터네요. 이 심심할 때 이거 뽁뽁이 이거 이제 낮에 이렇게 졸립고 할 때 이런 거 하면 좋습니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족자가 왔네요.
지금 이제 LG 그 선셋 벨벳이 5월 15일 날 하는데 내일부터 14일까지 사전 예약입니다. 여러분들 사전 예약하면은 뭐가 좋냐면 사은품을 줍니다. 사은품을 뭘로 주냐면은, 네, 그 퓨어, LG 퓨어 미니 공기청정기, 휴대용 공기청정기 또는 이 짐볼, 이게 이렇게 흔들거리지 않도록 하는 짐벌을 주고요. 또는 캐릭터 액세서리 팩, 무선 충전 스탠드와 그립톡, 이렇게 이런 걸 준답니다. 네. 그 다음에 전용 폰 케이스, 이거 펭수하고 카카오 캐릭터가 있는 것 중에서 선택을 해서 준답니다. 그 사전 예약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색깔은 이렇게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네 가지가 있는데, 화이트하고 그린은 평범하고 요 그린 색상 굉장히 또 되게 패셔너블하죠. 그리고 이 선셋, 요거 석양의 색깔. 그 유튜브 보니까 그 제작자 이 LG 그 이 제품을 기획하고 디자인하신 분들, 네, 뭐 메이크 영상 비슷하게 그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어우, 뭐, 포스터가 많습니다. 어우, 이게 무슨 중국말로 써있네요. 아주 중국집 KT5G 해가지고, 이게 중국 말이 써있고, 여기 뭐 스타벅스가 또 이렇게 있고요. 색다른 LG Velvet 이렇게 있고, 어우, 우리 매장에 외국인들 별로 안 오는데 이렇게 또 이 포스터를 또 넣어줬고, 네, 포스터 한 장 더 이렇게 네 장이 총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네, 이렇게 홍보물이 많이도 왔습니다. 아이고, 많이 논아줘야겠네요. 네, 이렇게, 네, 자, 이제 이렇게 왔고, 이게 지금 좀 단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단점이 가격이 애매한 가격입니다. 이게 89만 9,800원이면 90만원대거든요. 200원 모자란 90만원인데 아무래도 좀 가격이 비싼데, LG에서도 이걸 의식을 했는지 그 LG 자체적으로 중고폰 가격 보장 프로그램을 이렇게 또 가동을 한다고 해요. 그 이제 프로모션을 통해서 그 뭐냐면 핸드폰을 이 LG 벨벳을 구매하면서 2년을 쓰기로 하고 2년 후에 이 A급 상태의 중고폰을 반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꼭 그 중가보의 프로모션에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보험을 꼭 같이 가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훼손이 되면 반납을 안 해줘요. 이 핸드폰을 반납함으로써 50%, 기획값 50%를 깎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90만 원에 나온 거잖아요. 90만 원에 나왔는데 45만 원을 먼저 깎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거기서 하는 얘기는 이제 45만 원은 그 무제한 요금제 썼을 때 선택약정으로 하면 25%면은 거의 45만 원을 깎아주는 셈이다. 이래가지고 사실상 공짜폰, 선택약정 할인은 원래 기획가 깎아주는 건 아닌데 이쪽으로 갖다 붙이면 그 깎아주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공식 홍보나 아니면 이 보도자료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좀 오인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사실상 공짜폰으로 풀렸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아이폰 SE가 지금 없어서 아직 물량이 없어가지고 수요를 지금 대기하고 있는 층들이 굉장히 많고요. 삼성이 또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지금 뭐 석가탄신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공시지원금이 풀려서 S22 그동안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상대적으로 풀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중저가폰 A51, 그 다음에 4G 모델인 A31도 이 지금 카메라 스펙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LG가 내세우는 거는 이 그립감, 그 다음에 이제 슬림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 물방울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LG가 내세우는 건데, 사실 LG가 G 시리즈, 그 다음에 V 시리즈를 버려가면서까지 요거를 이제 사활을 걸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잘 될지는 그 미지수예요. 뭐 이제 시작하면서 벌써 이게 단점을 얘기하기엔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에 이제 조금 아쉬운 점, LG 폰의 이 아쉬운 점은 뭐냐면, 그 스냅드래곤 일단 가격이 좀 어중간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그 중고폰 그 가격 보장 프로그램이 2년 후에 반납하는 조건으로 50% 할인을 해주지만 또 2년 후에 단서가 붙어요. LG폰으로 교체를 해야 된다는 그런 단서가 붙습니다. 그 점이 잘 수용을 해줄 수 있을까, 소비자들이 그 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냅드래곤 그 765가 여기 탑재가 되어 있는데 S20 같은 경우는 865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AP가 조금 딸리잖아요. 그 반면에 이제 765가 그 AP하고 이 모뎀을 합쳐놔 가지고 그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얇고 그립감이 좋은 건 사실입니다. 가볍고요. 이 삼성 S20은 두껍고 크고 무거웠잖아요. 근데 그런 점들, 그래서 여성분들을 이렇게 또 이렇게 패션 아이템으로서 공략하는 것 같고, 또 뭐가 있을까요? 펜이 이것도 이제 펜이 있는데요. 근데 펜을 들어가는 공간이 없어요. 노트처럼 펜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으면 좋은데 별매인데다가 여기 가지고 다니는데 내장할 수도 없으니까 분실 우려도 있고, 또 듀얼 스크린을 V50대처럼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 V50으로 이걸 가려버리면 사실 이 패션 아이템으로서의 의미가 또 상쇄하잖아요. 그래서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공짜로 주는 것도 아니고 그 뭐 별매면 이걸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듀얼 스크린을. 그죠? 그리고 또 이제 조금 이 휴대폰 전문적으로 많이 아시는 분들은 그 quad DAC이 탑재하지 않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손떨림 방지를 탑재하지 않은 게 굉장히 아쉬운 점이다. LG는 사진이 강점인데 왜 그걸 빼버렸나, 이렇게 아쉬운 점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습니다. 뭐 그 정도. 아, 또 4K가 동영상 4K 동영상이 안 되네요. 그런 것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물방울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고 삼성의 그 인덕션 디자인보다 굉장히 아주 깔끔하고 좋은 건 맞는데, 기왕에 할 거 여기 LG 로고가 있는데 LG가 가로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방울이 있는데 그냥 LG도 조금 색다르게 이렇게 세로로 작게 디자인을 넣었으면, 아니면 글자를 안 넣거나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또 잠시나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또 이렇게 찍다 보니까 길어졌어요. 홍보물 언박싱, 제가 이렇게 홍보물 올 때마다 하는데 뭐 또 나름 또 재미있지 않나요? 예, 시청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폰아저씨는 더욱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날마다 또 식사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G Velvet 잘 돼야 돼요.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G가 진짜 사활을 걸었다는데, 그죠? 네, LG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